자, 명령 프롬프트 열고요. Notepad, Notepad 열고요. Notepad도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작업 표시줄에 고정을 한번 시켜줄까요? 자, 그러면 가상 컴퓨터에, 가상 컴퓨터에 Windows 텐 운영체제 설치, 설치하기를 진행을 했고요. 첫 번째 작업으로. 두 번째 작업으로는요, 어, 웹브라우저 하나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hrome 웹브라우저를 이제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 저장 버튼 눌러서 문서에다가 처음으로 이공일구, 이공일구 년 개발 환경 구축 A에서 Z까지 그래서 뭐 쉽게 말하면 C샵 개발 환경 구축, 닷넷 개발 환경 구축인데요. 그냥 이제 전체적인 거 어쨌든 어, 강의하는 제 입장에서는 그 빈 도화지 같은 가상 컴퓨터에다가 이제 또는 이제 실제 컴퓨터에다가 요 순서대로 이제 주로 많이 하는 것을 설치하니까요. 자, 그러면 음, 됐고요. 자, 가상 운영 체제는 제가 뭘 설치했나요? Windows 버전, 어, Windows 텐 일팔공구 버전을 설치했네요. 자, 일팔공구 버전 설치를 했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요. 버전이 Enterprise 버전? 엔터, 제, 다운로드 받다 보니까 Enterprise 엘티에스씨 버전이라는 게 있네요. 요걸로 설치를 했구나. 아, 그럼 어쨌든 저는 Windows 텐 일팔공구 버전을 설치를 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웹브라우저인 Chrome 웹브라우저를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속성창에 들어가서 글꼴을 좀만 키울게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cd backslash enter, cls enter 쳐서 clear screen 시켜주고요. 자, 웹브라우저 열고요. 이제 Windows 운영체제에서는 이 Explorer라는 명령을 통해서 웹브라우저를 열, 열어줄 수가 이제 그 유알엘을 적어주면 웹브라우저 열어줄 수 있는데요. 바로 구글 사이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닷컴에 슬래시 크롬까지 바로 접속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엣지가 없구나. 이 웹브라우저에는요. 오, 신기하네. 아, 이 운영체제는요. 엣지가 기본으로 설치 안 돼 있나 본데요. 오, 오, 신기하다. 다음 이제 엣지로 열렸는데. 자, 그럼 이제 어쨌든 구글 닷컴에 슬래시 크롬 했을 때 크롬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서 모르겠어요. 체크를 빼고 동의 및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버튼 눌러서 크롬을 크롬 setup 파일을 다운로드 받았고요. 실행 버튼 눌러서 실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크롬이라는 이름의 웹브라우저를 설치를 하고요. 어, 이제 그 모르겠어요. 이제 크롬을 크롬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엣지, 인터넷 익스플로러, 크롬, 뭐 파이어폭스 등등등의 이제 웹브라우저를 이제 뭐 섞어 쓰긴 하는데요. 이제 개발자 도구는 이제 웹 프로그래밍 할 때 개발자 도구는 크롬이 역시 이제 제일 많이 제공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이제 크롬을 이제 메인 웹 브라우저로 사용, 사용한다는 거죠. 그러면 크롬 브라우저를 기본 브라우저로 지정하는 거는 윈도우즈 설정 열기 버튼 눌러서 크롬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윈도우즈 설정 열기 버튼을 클릭해서요. 크롬을 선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웹브라우저의 기본 값을 크롬으로 설치를 해주고요. 이건 저장 버튼 없나요? 저장 버튼 없네요. 끝이네요. 예, 하고 닫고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Change directory backslash 역슬래시 enter cls enter. 지금 익스플로러 명령을 트면 이번에 익스플로러가 아니라 뭐가 뜬다? 크롬으로 이제 접속이 되겠죠. 하게 되면 크롬 웹브라우저가 뜨면서 이 경로가 실행이 될 거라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크롬이 기본 웹브라우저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작업 표시줄에 고정 시켜 놓고요. 요거는 카피를 해서 카피를 해서 당연히 윈도우즈 운영체제에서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요. 자, 여기에 가서 다운로드를 했습니다. 이제 크롬 웹브라우저를 다운로드 했고요. 자, 그러면 다운로드 했으면 앞으로는 요 크롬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무엇인가를 검색을 하면 되겠죠. 뭐 바탕화면에 있는 거는 삭제를 해주고요. 휴지통 비우기. 저는 휴지통에 뭐가 꽉 차 있으면 불안함을 느껴요. 그래서 가끔 지워주시, 지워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두 번째로 크롬 웹브라우저를 다운로드 했고요. 설치를 완료를 했습니다.